저희 어머니가 그런 분이신 줄 몰랐는데 지금은 아들이 집에 오길 많이 기다리세요. 레이저 포인트! 오. 저희가 근무 환경이 되게 좋아요. 요염한 자세 좀 보세요. 네, 아주 귀엽습니다. 50대 되시는 분도 원래 오프라인을 하시다가 좀 망하셨는데 온라인을 저한테 배우셔가지고 지금 오프라인 접고 월 1억 매출을 달성하고 있으시고, 네이버 쿠팡만큼 연금 복권을 만들 수 있는 채널이 없어요. 3개월 동안 나온 숫자고요. 6개월 동안 거의 30억. 이거는 저희가 선정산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인데 10월 달에 이 채널에서만 받아야 될 게 한 5억인 거죠. 거울 하나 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감성 있는 트러커 자켓 바로 나오죠. 얼굴 노출 안 돼도 되죠. 제가 조명을 세게 쳤나요? 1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도 매출을 일으키고 있어요. 아직도. 저희 제품인데 여기다 넣을 거예요. 8개 자연스러운 사진이 다 나왔죠? 일관성 있는 그런 이미지들이 바로 나와요. 틀을 짜놓은 거예요. 다른 옷으로 바꾸기만 하면 되는 영역이거든요.
이렇게까지 규모를 키우신 이유가 뭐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신당에 살고 있는 이도전 대표라고 합니다.
하시는 일은 어떤 건가요?
의류 판매도 하고 있고 제조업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떤 류의 옷을 판매하고 계세요?
트레이닝 팬츠를 제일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청바지, 니트 모든 옷을 다 만들고 있는 편이에요. 포더핏이라는 브랜드 있고 이브클로젯, 데일리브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팔고 계신 옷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당연하죠. 베스트셀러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옆에 핀턱이 있어가지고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건 제가 디자인한 건데 남녀 공용이거든요. 뱃살이 툭 튀어나와도 허리끈이 잡아줘요. 그래서 여름에 크롭 입으시는 분들이 많이 입으시거든요.
가장 주력으로 판매하고 계신 건 추리닝이에요.
그쵸. 추리닝이 제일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가을 겨울 되면은 니트가 되게 많이 판매가 돼요. 남자들 겨울하면은 필수 아이템, 이런 것도 판매를 많이 하고 있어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저희가 법인이 총 4개인데 연매출 기준으로 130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130억이요?
네네.
소비자의 눈을 끌만한 대표님의 노하우 같은 게 있을까요?
다른 판매자들보다 사진의 밝기 조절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격, 자연 노출 될 수 있는 상품명 기획을 해가지고 그 제품이 팔리게 되면은 컨텐츠를 쓰거나 공구 형식이나 제품에 대한 광고를 돌려가지고 팔리면 팔릴수록 더 팔리게 만드는 거죠.
이 사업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8년차 정도 됐고요. 처음에는 부업식으로 하다가 매출이 잘 나와가지고 본업으로 만들어 놓고 1, 2년 정도는 거의 투자만 계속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쌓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그럼 원래 어떤 일을 하셨어요?
원래는 요리사였었습니다. 멋있는 직업 없을까 하고 시작했던 게 요리사였거든요. 하다 보니까 열정페이라고 하죠. 몸소 겪은 케이스입니다. 경제적으로 행복해질 수가 없겠구나 느꼈어요.
그때 월급이 어느 정도 되셨던 거예요?
한 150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계란말이를 연습을 하려고 했어요. 처음에 연습해 보면은 두세 판을 돌려야 되잖아요. 그 돈이 없는 거예요. 열심히 살아야겠다 해가지고 푸드트럭에 알아봤는데 차를 사야 되고 초기 자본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제일 좀 돈이 안 들고 시작할 수 있는 게 뭘까? 의류를 도매가로 사는 방법을 알게 돼가지고 네이버나 쿠팡에 판매를 해봤던 거죠.
일반인도 도매가로 상품을 살 수가 있어요?
안 되는데 아는 분이 유통 경로를 알려주셔가지고 들어간 거죠.
오늘 따라다니면서 더 알아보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대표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희 제조 공장 가고 있습니다. 국내에 생산하는 제품들이 다 그곳에서 만들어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입은 이 긴팔티도 사실 저희가 만든 옷이에요. 처음에 반팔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긴팔 버전도 만들자, 기모 버전도 만들자 해가지고 만들어진 게 이 티셔츠예요.
잘 만들고 잘 팔리는 상품은 사계절을 다 돌릴 수 있게 만드신 거네요.
맞습니다. 옷장사는 그렇게 하죠.
요리사 하실 때 150만 원 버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때에 비해서 지금 삶이 어떻게 바뀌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옛날에는 나가서 그 밥값 내는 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지금은 가족이나 사람들한테 밥 한 번 사는 게 어렵지 않은 거, 그런 게 너무 감사한 것 같고, 제가 거의 10월 달에 한국에 없었던 것 같거든요. 외국에 가서도 시스템이 다 잡혀 있어서 출근은 안 하고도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는 그런 삶이 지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되셨을 때 가족분들 반응은 어떠셨어요?
저희 어머니가 그런 분이신 줄 몰랐는데 돈 못 벌 때는 가끔 보자 이런 정도였는데 지금은 아들이 집에 오길 많이 기다리세요. 가정의 평화는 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다른 부업을 해보신 적은 없으세요?
저도 막 resell 판매 그런 것도 해보고 에어비앤비 그런 것도 해봤어요. 돈이 꾸준히 되는 게 없더라고요. 손도 많이 가요. 청소나 CS, 그리고 외국인 오잖아요. 자꾸 인덕션 팬에다가 다른 거 해놓고 그런 거에 비하면 진짜 의류가 개꿀이죠. 그리고 이거는 취미로 한 건데 1만 정도 되는 채널 몇 개 있거든요.
유튜브 채널이요?
네, 유튜브 채널이요. 요리 채널도 하나 있는데 조회수는 나오는데 밤새서 편집해가지고 시간만 많이 갈리고 수익화 시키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여기가 생산 공장이에요?
네.
와,
이러다 보니까 저희 창고가 되게 큰 거예요.
어떤 원단들이에요?
트레이닝 팬츠, 제가 입은 바지, 이게 펴주는 기계, 돌돌돌 말려져 있는 거를 피고 이 옷을 다 잘라가지고 퍼즐로 맞춰가지고 옷이 만들어지는 거죠.
기계는 뭐예요? 하루에 얼마 정도 생산이 되는 거예요?
평균 3,000장 만들어지고 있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팀원들한테 이만큼 빨리 생산을 하고 있다 보여줘야 돼가지고 한번 찍고 있습니다.
팀원분들은 몇 분이나 되세요?
30명 되고 있습니다. B2C 직원분들이 있으시고 B2B 직원들이 있으세요. 무신사, 네이버, 쿠팡 이런 마케팅 채널을 담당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저희가 동대문에 셀러분들한테 납품을 해주는 도매팀 직원들이 따로 있으세요.
B2C, B2B 이게 뭐예요?
B2C는 일반 소비자분들한테 판매를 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되고, B2B는 셀러들한테 납품을 해주는 거죠.
아, 그럼 소매 도매라고 보면 될까요?
맞습니다. 도매가 B2B, 소매가 B2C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매일 이렇게 공장 들렀다가 본사 가셨다가 하시는 거예요?
보통 그렇게 하고 있죠. 사실 회사 안 가도 되긴 하는데 경험치가 많다 보니까 팀장 친구들이 해결 못하는 것들을 해결하는 게 아직도 많아요. 그런 것들 하러 가는 거죠. 재밌어요.
지금은 공장도 있고 사무실도 가지고 계시잖아요. 처음에 하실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6평 되는 옥탑방에서 먼지 많이 먹으면서 했었죠. 나름 낭만이었어요. 매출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공간이 많이 필요하게 됐거든요. 처음에 돈을 조금 벌어서 전셋집 구했어요. 제일 주력 멤버들하고 3룸에서 5명이서 합숙을 했어요. 돈을 아껴야 되잖아요. 제가 점심밥을 1년 동안 다 했어요. 저녁에 힘드니까 같이 한잔하고.
합숙했던 직원들이 지금 높은 자리에 있는 건가요?
지금 임원이신 분들이 <laughs> 대다수죠. 저희는 잘하는 인원한테 급여 인센 아끼지 않습니다.
요리사 하던 시절부터 병행을 하신 건가요?
한 6개월 정도 부업으로 갔던 것 같아요. 당장 퇴사하시는 건 큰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부업으로 시작해 보시다가 가능성이 확 보이시면 그때 본업으로 바꾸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부업으로 하실 때는 하루에 얼마 정도 투자하셨어요?
저는 좀 시간을 많이 투자했어요. 그때는 동대문을 맨날 가야 되는 시기였거든요. 잠 많이 아껴가면서 투자를 했지만 요즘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부업을 하기에 너무 좋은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요새는 매일 안 가도 되는 이유가 뭘까요?
신상마켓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가는 의미가 많이 사라져 있죠.
지금은 잘 되셔서 좋지만 당시에는 고정 수입을 포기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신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너무 재밌었어요. 남의 걸로 벌어들이다가 자기 거 팔았을 때 그 희열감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 반응이 제일 많이 왔던 건 숏패딩이었어요. 명품에서 그런 유행을 많이 불어 일으켰어요. 그 인기의 흐름에 잘 탄 거죠. 사람들이 사고는 싶은데 너무 비싸다 보니까 눈을 돌린 게 이제 쇼핑몰 숏패딩이었거든요. 저는 이제 직접 시장 가가지고 그걸 많이 보다 보니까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팔았는데 그때 당시에 네이버에서 핫한 상품이 됐던 거죠. 패션은 이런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내가 8시간을 공들여서 찍은 상품보다 1시간 만에 올린 상품이 더 잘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는 건 판매 실력보다 운의 영역이 아닌가요?
운도 실력이라고 그런 상품들을 많이 만든 거죠. 자연 매출이 일어난 상품을 갈고 닦는 게 쇼핑몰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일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없으셨어요?
가장 힘들었던 거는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을 한번 당했어요. 시작할 때부터 도와주셨던 형님이 돈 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빌려드렸는데 안 갚으시더라고요. 결국에는 돌려받긴 했지만 믿었던 사람한테 당하니까 속상하더라고요. 내가 더 강해져야지 저도 기분 안 나쁘겠구나, 그런 것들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사업적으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매출은 꾸준히 오르셨나요? 아니면 폭등하는 구간이 있으셨을까요?
폭등하는 구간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22억에서 99억이 됐거든요. 직원들한테 교육을 할 때 저랑 같은 머리를 많이 만들었어요. 관리자들이 다 머리가 커지다 보니까 시너지가 엄청 잘 올라갔던 거죠. 왜 사옥을 매입하게 됐냐면 임차 비용이 거의 월에 2천만 원이 나왔었는데 대출로 내는 게 한 1,500도 안 돼요. 차라리 그럴 거면 우리 땅에서 사업을 하자, 토지를 매입해가지고 건축을 하게 됐는데 감정평가 받아보니까 작년에 산 금액보다 훨씬 올라가 있습니다. 사업하고 투자는 같이 배워야 될 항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회사에 전기 충전기가 3대 있어요. 저희 본사입니다.
후어가 무슨 뜻이에요?
House of Original Research라고 트렌드를 따라가기보다는 만들자 의미를 부여한 명칭입니다. 회사 들어가기 전에 귀여운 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저희가 근무 환경이 되게 좋아요. <laughs> 요염한 자세 좀 보세요. 네, 아주 귀엽습니다. 얘가 심심하면 들어와가지고 화이팅도 해주고 막 그래요. 입구가 또 포토스팟이거든요. 원목 같은데 원목이 아니에요. 철제거든요. 이게 다 저희 이제 제품들입니다. 물건을 저희만큼 이제 쌓아놓고 하는 도매처들이 많이 없어요. 출고를 당일로 계속 해드리기 때문에 셀러분들 부담을 많이 덜어드리고 있거든요.
아까 그 공장에서 만든 옷들인가요?
전부는 아니고요. 박스에 없는 제품들은 국내 생산이고 이제 박스에 있는 제품들은 중국 생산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위에도 다 상품이에요?
다 상품이죠. 트레이닝 제품들이에요. 트레이닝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가 이제 정장. 이거는 상시 구비를 많이 해놓은 제품이죠. 제품들마다 그 공략법이 조금 달라야 돼요. 일반 판매는 수수료가 낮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높긴 한데 로켓 판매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많이 높거든요. 일반 판매를 해도 잘 팔리는 제품들이 있고 결혼식 자켓 같은 거는 로켓으로 판매를 했을 때 효율이 더 좋아요.
여기는 뭐예요?
연구실이에요. 저희가 원단도 개발을 하고 프린팅, 나염, 전사를 찍고 있어요. 프린팅 티셔츠 찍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찍어드리고 있죠.
지금 어떤 걸 하시는 거예요?
디자인을 저 프린터기에다가 인쇄를 해야 되거든요. 그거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뽑는 로고는 요건데 대표님 그 수강생분들 선물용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 글씨가 무슨 뜻이에요?
도전입니다. 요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데에서는 단가가 아무래도 좀 비싼데 저희는 이제 옷을 전체적으로 다 만들어주잖아요. 그래서 거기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가능하죠. 네. 요 파일이 저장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저기서 인쇄가 되는 거예요. 이제 옷에 찍으면 돼요. 찍어보실래요? 올리시고.
네.
아, 이 위치 헷갈릴 수 있으니까.
레이저 포인트! 오, 멋있구만. 회계 실장님 방. 여기가 수업 같은 거 있으면 하는 오프라인실.
오프라인으로 어떤 걸 하시는 거예요?
쇼핑몰에서 어떻게 하면 여기까지 올 수 있는지 저희 사업 보여드리는 거.
대표님이 하고 계신 사업을 이제 다른 분들한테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겪어왔던 그런 시행착오들을 빠르게 하시면 좋은 효과가 나더라고요. 그 테라스도 있거든요. 앉아 있으면서 멍 때리고.
평소에 이런 사옥에 대한 로망이 있으셨나 보네요.
너무 있었죠. 남의 땅에서 임차인의 서러움을 많이 느껴가지고 제 개인적 그런 취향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 여기가 대표실. 아까 제가 매출을 못 보여드렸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 중 일부에 속합니다.
와, 이게 몇 달 동안 나온 거예요?
3개월 동안 나온 숫자고요. 6개월 동안 거의 30억. 이거는 저희가 선정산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인데 10월 달에 이 채널에서만 받아야 될 게 한 5억인 거죠. 이게 저희가 제일 잘 나가는 트레이닝 팬츠인데 6개월 동안 이 제품만 거의 1,700장 팔았고 이 옵션만 5,000장을 판 거죠. 두 개 합치면은 이 제품만 1억이 팔린 거예요.
마진은 어느 정도 남으시는 거예요?
10%에서 20% 정도 마진을 보고 있어요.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
워낙 매출액이 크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거라고 보면 돼요. 월 1억씩 꽂히는 거니까. 회사에서 제일 재밌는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혹시 어떤 공간인가요?
다목적실이라고 봐야 될까요?
오, 헬스장이 있네요?
저도 운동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헬스장에서 1000개 개수가 중요한데 2개 놨습니다. 네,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live commerce도 하고 있어요. 이 live commerce 시장이 엄청 크거든요. 저희는 이제 공간이나 그런 것들을 제공해드리고 이게 다 저희가 만든 옷들이라서 판매자분들이 와서 그냥 방송만 하시면 돼요.
이런 스튜디오가 없는 분들은 경쟁력이 많이 떨어질 것 같긴 하네요.
저희도 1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 아직도 촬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저희 촬영 공간이에요. 거울 보이시나요? 거울 하나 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감성 있는 trucker 자켓 바로 나오죠. 얼굴 노출 안 돼도 되죠.
해놓고 보니까 쇼핑몰에서 많이 봤던 사진 같아요.
봤던 사진들이죠. 제가 조명을 세게 쳤나요? 저기 멀리 떨어져 있죠. 지금 뭐 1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도 매출을 일으키고 있어요. 아직도. 오히려 통일성 있는 배경에서 계속 찍으면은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외모적으로 자신이 없거나 나이가 있으셔서 이런 옷이 안 맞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외모 콤플렉스나 아니면 체형 콤플렉스 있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AI를 그냥 적극 권장해드려요.
그런 것도 AI로 만들 수 있어요?
가능하죠.
어떤 프로그램을 만드시는 거예요?
나노바나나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모델 사진하고 제공해드리는 이미지만 넣어도 사진이 8개가 나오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다 만들어 놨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시안 고르고 머릿결 어떤지, 옷 스타일 그런 것도 고를 수가 있어요.
얼마나 걸리나요? 바로 나오네요.
그냥 나와요. 모델도 바로 만들 수가 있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예요. 이런 누키컷들을 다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제품인데 여기다 넣을 거예요. 8개 자연스러운 사진이 다 나왔죠? 일관성 있는 그런 이미지들이 바로 나와요.
일단 모델이 진짜 같은데요?
그쵸? 상품을 좀 더 강조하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자켓만 크롭해가지고 자켓이 돋보이는 사진이 바로 되는 거죠. 너무 좋은 시대예요. 상품을 찍지 않아도 이렇게 바로
이런 체형을 가진 모델이 이 옷을 입었을 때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되게 잘 나오고 판매가 더 잘 되기도 해요.
이렇게 사진이 있다고 해도 쇼핑몰 같은 데 보면 디자인되어 있는 상세 페이지가 있잖아요. 만들려면 어렵지 않아요?
포토샵이나 편집이 되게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미리 캠퍼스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퍼즐처럼 다른 사진으로 바꾸기만 하면 될 정도로 만들어 놓은 템플릿을 제공해 드릴 거예요.
템플릿이 뭐예요?
틀을 짜놓은 거예요. 다른 옷으로 바꾸기만 하면 되는 영역이거든요. 실측도 도매처에서 숫자만 바꾸면 돼요. 세탁 규정 뭐 이런 것도 어렵잖아요. 다 알려드려요.
쇼핑몰 사업하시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솔직히 많지 않을 것 같거든요. 지금 대표님께 배우고 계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하고 계실까요?
부업으로 시작하시면서 점점 본업으로 바꾸시는 분들이 생겨나고 계십니다. 50대 되시는 분도 원래 오프라인을 하시다가 좀 망하셨는데 온라인을 저한테 배우셔가지고 지금 오프라인 접고 월 1억 매출을 달성하고 있으시고, 또 애 둘 있으신 주부 대표님도 저를 많이 귀찮게 하셨어요. 같이 안 되는 걸 쌓아매다 보니까 지금은 너무 성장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 인스타에다가 지금 나시는 분들 보여드리고 있어요. 월 1억도 있으세요. 30대 분이신데 퇴사하시고 사업만 하고 계세요.
대표님이 생각하실 때 앞으로 이 일의 전망은 어떨 것 같으세요?
옷을 벗고 다니지 않는 이상 쇼핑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있으시고 계속되는 블루오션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이 사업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가장 필요한 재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꾸준히 상품 업로드인 것 같아요. 지금도 저희는 상품 업로드를 꾸준히 하고 있고, 이번 연도에 1000개가 팔리면은 내년에는 2000개, 3000개가 팔립니다. 꾸준히 이제 관리만 해주면 경제적 자유 충분히 이루실 수가 있어요.
이 일을 처음 시작하던 때로 돌아가게 되신다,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말았어야 된다 하시는 거 있을까요?
돈을 허투루 쓰지 않을 것 같고 세금 공부를 할 것 같아요. 무턱대고 매출만 많이 뽑았다고 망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잘 공부를 하면서 사업 범위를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내년까지 수출 매출액을 많이 높이는 건데 요즘에 K-팝이 너무 열풍이잖아요. 넷플릭스에도 이제 한국 컨텐츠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남들이 다 쿠팡에서 판매를 왜 해야 할 때 저희가 시작을 했었거든요. 지금 자리를 많이 잡고 있고 항상 새로운 시장에 도전을 하고 싶어요. 돈이 있으면은 가정의 평화를 지킬 수 있다는 말이 저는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경제적으로 자유를 얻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다양하게 시도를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 자기한테 적성 있는 게 있으면은 뛰어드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혹시 의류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의류 창업 같은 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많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